안녕하세요. 미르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위한 자기소개서 작성 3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이직을 참 많이 했거든요. 사기업, 공기업 등 이직하면서 제가 경험했던 자기소개서 쓰는 방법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선 기업에서 자기소개서를 왜 제출하라고 할까요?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면 채용자가 제가 쓴 글을 다 읽어볼까요? 어떤 직장에 입사하시려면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즉, 회사가 나를 채용해줘야 입사가 가능하죠. 그래서 아주 뛰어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기보다는 무난하게 면접까지 가볼 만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 자기소개서는 시작은 지원 동기부터이죠. 지원 동기는 결국 내가 이 회사에 왜 들어오고 싶어 하는가입니다. 우리는 회사에 들어가서 돈을 벌고 싶어서 들어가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돈을 그냥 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일을 해야 됩니다. 일을 하는데 구체적으로 자신에게 맞는 일을 하나 정해서 찾아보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물류 업무를 해보고 싶어서 지원을 했다고 해봅시다. 보통은 전산을 이용하여 현장에서 수행하는 피킹, 재고관리, 입출고 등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여기에 일을 해보고 싶어서 지원했다고 작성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구직자인 내가 회사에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회사 채용자가 읽고 싶어하는 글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회사가 읽고 싶어하는 글을 작성하려면 무척 막막하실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구체적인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것이 앞으로 직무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로 풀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대학교 동아리 시절에 자원봉사로 독거노인 식사를 배달하는 일을 했다고 해봅시다. 보통은 그냥 보람 있는 경험이었다고 끝날 텐데요. 여러분 거기서 어떤 경험이나 성과를 뽑아내야 됩니다. 즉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독거노인께 식사를 전달하면서 혼자 사는 것이 참 외로움을 줄 수 있구나라고 생각했다.
또 왜 이렇게 어려움을 겪을까 생각해보니 우리 사회가 양지가 있으면 또 음지도 있구나라고 느끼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양지에서 생활을 하더라도 항시, 항시 음지에 살고 있는 그런 분들을 잊지 않고 한 발짝 더 나아가 그들의 삶에 보탬이 될 수 있는 뭔가 일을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선 사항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일일이 방문해서 식사를 드리는 것도 좋지만 구역을 지정해서 한 곳에서 음식을 드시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 줄 수 있겠다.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역량에 대해서도 자기소개서에 언급을 해야 합니다. 대학을 졸업하셨다면 대학교 학점이나 뭐 어학연수, 어학점수 이런 건 기본이겠죠. 그리고 뭐 특별한 경험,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뭐 자원봉사활동 이런 거에 대해서도 반드시 언급해 주시고 그런 거에 대해서 배웠던 점, 뭐 느낀 점에 대해서 언급하시면 좋습니다. 아, 참 요즘 취업하기가 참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20대였을 때도 저희 학과에서 졸업생이 80명이었거든요. 그런데 취업자가 30명이 채 되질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 소위 대기업, 공기업에 취업한 사람은 10명 이 정도밖에 안 됐었고요. 대한민국에서 취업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힘내시고요. 취업을 도전하시다가 몇 번 탈락했다고 절대 좌절하지 마십시오. 여러 가지 생각하지도 못했던 어떤 기회가 여러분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마인드만 정말 잘 만들어 놓으시면 언제든 기회의 문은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구직자 여러분 힘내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